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세이프코인입니다. 지금 주의 딱지가 붙었죠. 거래대금은 팔십육억 원. 지금 혹시나 요 세이프코인 집중하시는 분들 계실까요? 계신가요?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계시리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. 동그라미 확인되시죠? 뭘까요? 세력이 들어왔다 나간 표시입니다. 이런 식으로 개인들의 돈을 털어먹죠. 이런 게 굉장히 여러 번 일어날 거예요. 여러분들. 요 안에서만 매매 잘하셔도 저는 최소 오십 배 이상은 수익이 날 수 있다고 봅니다. 요 자료 공유 드릴 겁니다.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프리입니다. 여러분들 빠르게 확인해 보세요. 사고 파는 타이밍 다 들어와 있어요. 여기에 얘네들. 지금 요거 빠르게 받아보셔서 체크하시고 출력한 다음에 벽에 붙여놓고 요거 보고 그대로 매매하셔야 됩니다. 약속입니다. 자료 무료로 발송해 드릴게요. 자, 급합니다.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번 프 한 글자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. 자료 제가 무료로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